안녕하십니까. 파이터연구원 라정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용보험기금 고갈 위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드디어 어, 터질 게 터졌습니다. 어, 이 정부에서 어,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펴면서 여러 가지 에, 소득 혜택을 에, 국민들에게 줬죠. 최근에는 뭐 긴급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도 살포하기도 했죠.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우려를 했죠. 아, 이거 예산이 또는 우리 재정이 이걸 바치지, 아, 견뎌내지 못할 텐데 언젠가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고 봤는데 드디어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용보험기금이 거기서 핵심을 차지하는 게 이제 우리 실직을 당했을 때 받는 실업급여 있지 않습니까? 그 실업급여가 어, 아주 많이 지급되다 보니까 지금 사월 달에 이렇게 고용현상이 안 좋아졌는데 이 사월 정도 수준이 연말까지 지속되면은 고용보험기금이 고갈되는 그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이 고용보험기금이 고갈될 위험에 처했는데 정부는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그 대처 방안에 대해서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보험기금에서 어, 핵심을 담당하는 게 이제 실업급여인데, 실업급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구직급여입니다. 우리가 실직 당했을 때 에, 받는 그 구직급여라고 합니다. 그 구직급여의 가장 그 하한선, 최저 어, 구직급여가 어떻게 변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급, 그러니까 월 단위 기준으로 최저 구직급여가 얼마만큼 변했는지 살펴보면 다음 그래프와 같습니다. 자, 그래프의 점선은 이제 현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핵심 수단으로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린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른쪽이 이제 현 정부가 정책을 핀 이후고 좌측이 이제 그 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에는 최저 어, 구직급여가 월 백삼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근데 이천십팔 년에 최저임금을 확 올린 이후에 백육십오만 원으로 크게 증가하고 십구 년도에도 최저임금을 또 크게 올렸죠. 백팔십삼만 원까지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에는 백팔십삼만 원 그대로 어, 유지되고 있는데, 즉 십육 년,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리기 전인 십육 년과 비교하면 백삼십이만 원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 백팔십삼만 원으로 어, 무려 어, 오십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어, 최저 구직급여가 이렇게 에, 최저 구직급여가 많이 올라가니까 어, 구직급여 지급액이 늘어나겠죠. 즉 고용보험이 고갈 위험에 갈 수 있는 요인이 하나가 되겠죠.
다음은, 어, 반복해서, 즉 이 회 이상 구직급여를 신청한 사람의 그 전년도, 어, 같은 분기 대비해서 얼만큼 증가했는지 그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전 그, 어, 점선의 좌측을 보시면은 그 반복적으로 구직급여를 신청한 사람의 전년 대비해서 증가율은 다 마이너스였습니다. 즉 계속 감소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현 정부에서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한 이후에는 보십시오. 이천십팔 년 일, 사분기에는 무려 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증가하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증가해서 이천이십 년 일, 사분기에는 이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자, 결국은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한 이후에 에, 구직급여를 반복적으로 신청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 또한 구직급여가 지급액이 증가하게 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최저 구직급여 말고, 어, 그냥 보통 구직급여. 구직급여는 어떻게 계산되냐면은, 어, 실직하기 전, 에, 전 직장에서 삼 개월치, 어, 월급의 평균임금, 평균임금의, 에, 육십 퍼센트를 이제 지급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시월 이전에는 평균임금의 오십 퍼센트였고, 어, 이천십구 년 시월 달부터 현 정부가 좀 제도를 바꿔서 그걸 올렸습니다. 그래서 평균임금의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좌우지간 이 평균 임금하고 관계가 있죠. 그 평균 임금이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리니까 이것을 빌미로 해서 연쇄적으로 이제 임금들이 올랐죠. 올랐죠. 그래서 평균 임금 자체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균 임금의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니까 결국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올린 이후에 에, 이 평균 임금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구당 월 평균 근로소득이 많이 증가했겠죠. 그래서 가구당 월 평균 근로소득 변화율, 전년 같은 분기 대비해서 얼만큼 변화했는지 변화율을 보면, 어, 보십시오. 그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리기 전인 이천십육 년 일, 사분기에는 증가율이 영 점 삼 퍼센트였고 이천십칠 년 삼, 사분기에는 일 점 육 퍼센트였는데 최저임금을 확 올린 이후에 이천십팔 년 일, 사분기에 육 점 일 퍼센트, 아, 사, 사분기에는 육 점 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 최저임금 급상승이 최저, 어, 구직급여의 증감만 상승시킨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에, 구직급여를 많이 상승시킨 거죠. 즉 평균임금이 오르니까 그 평균임금의 오십 퍼센트 또는 육십 퍼센트가 구직급여니까 결국 근로소득이 이렇게 가구당 월평균 근로소득이 많이 오르니까 구직급여도 많이 올랐겠죠. 즉 구직급여 지급액이 많이 오르게 된 원인 중에 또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앞에 살펴본 이유 때문에 월 단위 지급하는 구직급여 지급액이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으로 일조가 넘었습니다. 그 전에 일조가 넘지 않았거든요. 자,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핵심 수단으로 최저임금을 올리기 전에는 이천십육 년 오월 달에 영 점 사조, 약 사천억 원이었고, 어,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오천억 원이었습니다. 근데 최저임금을 확 올린 이후에 이천십팔 년 오월 달에는 육천억 원이 됐고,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는 팔천억 원이 됐고, 어, 급기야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에, 월 지급액이 일조를 넘었습니다. 한 번도, 어, 경험해보지 못한 현상이 또 발생됐습니다. 이렇게, 에, 구직급여 지급액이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고용보험기금, 어, 실업, 실업급여 계정이 있습니다. 그 고용보험기금의 대다수를 차리, 차지하는 실업급여 계정의 재정수지, 그러니까, 어, 고용보험기금이 이제 고용보험료를, 어, 거두니까 이제 수입이 들어오겠죠. 그 수입이 있고 또 나가는 게 있겠죠. 그 지출, 실업급여 같은 거 지출. 그래서 들어오는 거 마이너스 나간 거, 그게 이제 재정수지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리기 전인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일 점 이조 원이었고, 그러니까 플러스였죠. 이천십칠 년도에도, 어, 구천억 원으로서 플러스였습니다. 그 고용보험기금 실업급여 계정 재정수지가. 그러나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린 이후에 아까 보신 것처럼 구직급여 지출이 많았죠. 점점 많았죠. 그렇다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게 또 일어났습니다. 마이너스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마이너스 삼천억 원이 됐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조 단위가 넘었습니다. 어, 마이너스 일 점 사조 원이 됐고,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마이너스 사 점 일조 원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추경호 의원실에서, 어, 국회, 에, 입법예산처에 의뢰를 해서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 년 사월 달 고용 수준을 그대로 연말까지 유지하면 어, 이 재정수지가 마이너스 사 점 일조 원으로, 어, 나타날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뭐, 어, 고용보험기금이 남아날 수가 없겠죠. 예, 고용보험법에 보면 고용보험기금의 일부를 적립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대량, 아, 고-, 실업 사태가 발생하거나 기타, 아, 위급 사항이 발생했을 때 그 적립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일, 그 나가는 지출액의 일 점 오 배에서, 어, 두 배 미만으로 이렇게 적립금을 유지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뭐 잘 지켜지지는 않고 있지만, 좌우지간 그 적립금을 보시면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하기 전, 그 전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보면은 적립금이 사 점 구조 원이었고 십칠 년도에는 오 점 팔조 원. 그러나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한 이후에 에, 이천십구 년도에 사 점 일조 원으로 떨어지고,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에, 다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까 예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 사월 고용 수준으로, 어, 쭉 연말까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유지가 되면, 에, 이 적립금도, 고용기금 적립금도 모두 소진될 것으로 지금, 아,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고용보험기금의 에, 실업급여 계정의 적립금이 고갈된다는 얘기는, 적립금은 이제 말 그대로 고용보험기금에서 이제 들어온 거, 보험료를 해서 거둔 거, 그 다음에 이제 보-, 실업급여 지급한 거 마이너스 했는데, 거기에 이제 에, 수입 마이너스 지출을 했는데, 에, 이제 이게 적자가 되면 이제 적립금으로 이제 메꾸는 거죠. 근데 적립금으로 메꿨는데 그 메꾼 적립금이 다 소진됐다는 거죠. 결국 보험, 어, 고용보험기금이 고갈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 사월 고용 수준이 연말까지 지속되면 고용보험기금이 기금이 고갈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게, 에, 위험이 예상되니까 이게, 에, 이, 이러한 이제, 에, 현재 상황을 보고 추정이 나오니까 정부에서는 다급했죠. 그러니까 다급해서 긴급하게 이 삼 차 추경에 실업급여 예산을 삼조 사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규모를 편성한 거죠. 어, 당장 이제, 예, 저기 고갈되면은 당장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빠르게, 결국 추경이라는 게 뭡니까? 추가적인 예산인데 그 예산은 결국 나중에 세금으로 걷어들여, 걷어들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국민의 세금으로 틀어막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용보험기금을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을 하고 또 이천십구 년 시월 달에 에, 그 고용보험기금 에, 금액을 늘리고 기간을 늘리고 그, 그러다 보니까 또 반복 수급자가 늘어나고 그 다음에 최저임금을 확 올리다 보니까 평균임금 자체가 연쇄적으로 막 오르다 보니까 또 고용보험기금이, 에, 고용보험기금의 실업급여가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구조를 만든 상태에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오니까 고용보험기금 실업급여가 엄청 많이 나가게 됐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펑크가 나니까 결국 국민의 세금으로 어, 메꿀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삼 차 추경에 이렇게 슬그머니 포함하니까 국민의 세금으로 이렇게 이 펑크 난 것을 메꿨다 이렇게는 보이지 않는 거죠. 근데 이게 결국은 국민의 세금으로 어, 펑크 난 걸 메꾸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돌아, 부메랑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내년도 고용보험료를 대폭 인상하겠죠. 현 정부 들어서 박근혜 정부에 비해서 고용보험료를 지금도 많이 올렸는데 지금 이제 펑크가 나니까 내년에 더 올리겠죠. 이거는 불보듯 훤합니다. 자, 이거는, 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가구당 월 평균 사회보험료 변화율입니다. 이 사회보험료는 고용보험료, 산재보험료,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 이 세 가지 보험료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고용보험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린 이후에 이천십팔 년도 이, 사분기에 전년도 같은 분기 대비해서 가구당 월평균 사회보험료를 십사 점 육 퍼센트나 올렸습니다. 그 전에는 이천십칠 년 삼, 사분기에는 그 증가, 증가율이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어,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린 이후에 에, 어, 실업급여가 많이 나가니까, 지급되니까 고용보험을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올렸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어, 시월 달에 이 고용보험, 어, 기금에서 실업급여로 나가는 그 구직급여의 금액을 올리고 기간을 늘렸죠. 그러니까 또 많이 나가겠죠. 이 구직급여가. 그러니까 또 보십시오. 이천십구 년 사, 사분기에 에, 전년도 같은 분기 대비해서 또 십 점 일 퍼센트 또, 어, 증가하게 되는 이런 현상이 발생됩니다. 즉, 어, 구직급여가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당연히 결국은 부메랑으로, 어, 국민한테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자, 요약을 하면 어, 최저임금이 이천십팔 년도에 급격하게 인상되니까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서 연쇄적으로 최저 구직급여와 평균임금이 대폭 인상이 되어서 결국 어, 구직급여 지급액이 크게 에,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됨에 따라서 고용보험기금이 고갈 위험에 처하자 국민의 세금으로 결국 어, 메꿀 수밖에 없는 그 삼 차 추경을 통해서 결국 이 펑크를 어, 봉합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어, 그리고 차후에는 고용보험료가 어, 대폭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돈을 많이 퍼주다 보면 국민한테 크게 부메랑으로 돌아온다는 것이 확인되는 중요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